자, 반갑습니다. 김용녀예요. 자, 이번에는요, 차데스죠. 차데스의 가짜베기 그리고 알짜베기 진화하는 것까지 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이 차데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가짜베기 모습이 있고 그리고 진짜베기, 알짜베기가 있는데, 약간 차데스 대인차, 대인차도 진품과 가품이 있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가짜와 진짜가 있는데 이 녀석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서식지는요, 지금 저기 보이는 대나무 숲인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북신센터 근처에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나와 있는 데가 대나무 숲이에요. 보통 이런 곳에 등장을 하고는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대나무 숲에 차데스가 보통 등장을 하는데요. 일단은 차데스가 가짜 베기와 진짜 베기 모습이 있는데 여기 없으면 저기 건너편에도 가보면 되는데요. 제가 이번에 같은 경우는요, 일부러 대량 발생을 발생시켜 놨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물음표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사실 지금 도감을 거의 다 채운 상태라서 물음표가 거의 안 나오거든요. 지금 도감을 다 채워놨기 때문에 물음표가 나온다? 이것은 제가 아직 발견을 못했다는 얘기죠. 내가 뭘 발견을 못했냐면 알짜베기 대인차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가, 대인차가 도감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물음표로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진품 차데스인 거예요. 원래라면은 이게 사실 거의 한 일 퍼센트 확률로 가짜 사이 중에 진짜 알짜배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대량 발생을 띄워놨습니다. 이게 차데스 대량 발생인데 열심히 세이브 로드, 열심히 세이브 해놓고 날짜 바꿔가면서 하면 언젠가 뜨게 되고요. 차데스를 분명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잡으면 물음표가 아닌데 물음표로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죠. 그럼 이 녀석들은 전부 진품이에요. 자, 차데스. 차데스 같은 경우는 기술 배치가 막 추억의 선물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퀵볼 같은 거로 빠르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포획률이 그렇게 낮지는 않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는 있는데, 고스트 타입이기 때문에 또 칼등치기 안 먹어요. 굉장히 고생해야 됩니다. 자, 잡았죠? 이렇게 잡았을 때 알짜배기의 모습이라고 이렇게 뜨면 이게 알짜배기인 건데, 가루로 이뤄진 몸의 일부를 먹을 것 뿌린 다음 생기를 빨아들이는 포켓몬이죠. 자, 알짜배기 모습 무엇이 다르냐? 이렇게 도감 표시가 다르고요. 그리고 차 밑면, 찻잔 밑면에 진품 가품 표시가 있는데 이게 보기가 좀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대량 발생으로 띄워놓는다면 전부 다 여기에 있는 나오는 이 대량 발생 차데스는요, 전부 알짜배기 차데스입니다. 지금 원래 물음표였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처음 잡았기 때문에 이게 물음표가 이렇게 차데스 표시가 됐죠. 만일 처음 잡는다면 조금 더 확인하기 쉬울 거예요. 대량 발생한다고 해서 무조건 알짜배기가 아니라 가짜배기, 알짜배기 이렇게 나오지만, 네, 처음 잡을 때는 또 이렇게 물음표로 등장을 한다는 점. 사실 이 녀석이 작아가지고 인게임에서 이 녀석이 진짜 백인지 알짜배기인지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밑으로 카메라 돌려보면 여기 묘하게 네모나게 표시가 있죠? 왼쪽에 저기 마크. 아, 움직이지 마. <laughs> 이렇게 알짜배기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짜배기에는 저 마크가 없어요. 원래라면 열심히 그냥 덕치는 대로 포획을 해서 진짜가 나올 때까지 잡는 방법이 있겠지만, 이렇게 대량 발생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보기는 편하다. 그렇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사실 알짜배기랑 가짜배기의 성능 차이는 없기 때문에 조금 collecting을 하고 싶다거나 그렇다면 좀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잡, 잡아보기도 했으니까 진화도 한번 시켜봐야죠. 이게 알짜배기, 가짜배기가 진화 아이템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얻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알짜배기 차데스를 진화시키기 위해서 영겁의 숲으로 가봅시다. 자, 영겁의 숲 이 부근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저기서 차데스의 진화 아이템 걸작 찻잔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목적지 찍은 곳까지 도착을 했고요. 잠만보가 보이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요. 자, 이 잠만보를 안 싸울 수 있어요. 코라이돈에서 내리면 안 싸우고 지나갈 수 있는데 <laughs> 잠만보가 막고 있어요. 여기 이게 지나와서 저 안쪽에 있는 몬스터볼, 걸작 찻잔, 어느 특정 포켓몬 진화시키는 이상한 찻잔, 이 녀석을 통해서 사실 진품, 가품을 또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낙원의 황무지예요. 여기서 이제 이번엔 범작 찻잔을 얻어볼 건데요. 지금 여기 낙원의 황무지, 여기 좌상단 여기 여기 스토리 진행하면 자동으로 워프를 얻으셨을 텐데, 여기로 와서 보이는 저 동굴, 저 동굴로 들어가 봅시다. 자, 여기서 범작 찻잔을 얻을 수 있어요. 특정 포켓몬 진화시키는 찻잔이라고 써있죠. 자, 쉽게 얻지 못하니까 쓰기 전에 저장해주고요. 자, 보시면 여기 걸작 찻잔과 범작 찻잔이 있는데, 걸작은 진짜배기, 알짜배기죠. 알짜배기를 진화시킬 수 있고요. 범작 찻잔은 가짜배기를 진화시킬 수 있어요. 자, 한번 진화시켜 봅시다. 탄! 축하합니다. 차데스는 그우린차로 진화했습니다. 자, 그우린차! 걸작의 모습, 저명한 도공이 만든 훌륭한 찻잔에 깃들었다. 마니아들을 흥분하게 하는 포켓몬이다. 이렇게 등록이 되고요. 휘적휘적포를 배우게 되죠. 무려 어, 데미지를 회복하고 화상 상태로 만들 수도 있는 어마무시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범작 찻잔, 이것도 사용하면 오잉? 차데스의 모습이? 자, 이렇게 또 진화했네요. 자, 이번에는 범작의 모습.
자, 이렇게 그우린차로 진화까지 시켜봤네요. 자, 이번에도 가품 진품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역시나 확인하기 힘든 게 이렇게 밑으로 봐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가짜백인 것 같죠? 그럼 이 녀석이 진짜 백인가? 음, 여기 마크가 약간 음, 음양각이 이렇게 되어 있네. 튀어나왔죠? 울퉁불퉁. 음. 걸작과 범작, 이거 말고는 사실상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그우린차 말차 포켓몬. 자, 이렇게 그우린차까지 이렇게 진화를 시켜봤고요. 결국에는 큰 차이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진화도 시키고 잡을 수 있다는 거.